안녕하세요. 앤디북입니다. 오늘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중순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올해 세운 독서 계획은 잘 실천하고 계신지요? 오늘 제가 리뷰할 책은 박노해님의 걷는 독서입니다. 출판사는 느린걸음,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판된 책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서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린 지금 너무 많이 읽고, 너무 많이 알고, 너무 많이 경험하고 있다. 잠시도 내면의 느낌에 머물지 못하고, 깊은 침묵과 고독을 견디지 못하고, 끊임없이 찾아다니고 찍어 올리고 나를 알리고 얼굴도 모르는 이들의 인정을 구하고 있다. 그리하여 책을 읽는 것조차 경쟁이 되고 가시와 장식의 독서가 되고 말았다. 독서가 도구화 될 때 그것을 거룩한 책의 약탈이다. 내가 책 속의 지식을 약탈한 듯 하지만 그 지식이 나의 생을 약탈하고 있다. 진정한 독서란 지식을 축적하는 자기 강화의 독서가 아닌 진리의 불길에 나를 살라내는 자기 소멸의 독서다. 페이지 십일 페이지 서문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내가 한 달에 몇 병씩 쓰는 잉크병에 내 붉은 피를 담아 쓴다면 그러면 나는 어떻게 쓸까? 더 적게 쓰고 더 짧게 쓸 것이 아닌가? 한자 한자 목숨 걸고 살아낸 것만을 쓰고 최후의 유언처럼 심혈을 기울여 쓸 것이 아닌가? 나는 그런 글만을 써야 한다고 몸부림쳐왔다.
걷는 독서는 짧은 문장으로 되어 있어 필사하기 좋은 책입니다. 제가 밑줄 그은 스물다섯 가지 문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자신감 갖기가 아닌 자신이 되기. 머리 구리지 말고 욕심 세우지 말고 겉멋 부리지 말고 단순하게 그냥 가기. 본질로만 승부하기. 중단하지 않는 한 실패가 아니다. 경험은 소유하고 쌓아가는 것이 아니다. 체험 속에 나를 소멸해가는 것이다. 관심에는 총량이 있다. 우선순위를 바로하기, 단념할 것을 단념하기. 겸손한 자만이 당당할 수 있고 당당한 자만이 겸손할 수 있다. 그저 그런 책 백 권을 읽는 것보다 단 한 권의 책을 거듭 읽는 게 낫다. 진정한 강함은 내적 강함이다. 모든 것이 무너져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한 결코 무릎 꿇을 수 없는 것이 인간이다. 마음만 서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이 인간이다. 긴 하루가 지나고 밤이 걸어올 때 내가 돌아갈 자리가 있고 돌아갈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축복인가. 하늘이 흐르는 구름을 붙잡지 않듯이 그렇게 집착하지 말고 흘러갈 게 있다. 신독, 홀로 있어도 상감. 홀로 있을 때의 모습이 진짜 그의 모습이다. 오늘 하루 얼마나 감동했는가, 얼마나 감사했는가, 얼마나 감내했는가, 그리하여 얼마나 더 나아진 내가 되었는가. 넘치는 지식보다 비움의 지혜를. 나에게 지옥이 있다면 여인과 아이가 없는 곳, 꽃과 나무와 시가 없는 곳. 여행을 떠날 땐 혼자 떠나라. 그러나 돌아올 땐 둘이서 오라. 낯선 길에서 기다려온 또 다른 나를 만나 둘이서 손잡고 돌아오라. 과거를 팔아 오늘을 살지 말 것. 미래를 위해 오늘을 살지 말 것.
소리보다 중요한 건 쓰임이듯 얼굴보다 중요한 건 표정이다. 외모는 타고나는 것이지만 표정과 자태는 스스로 지어가는 인간 그 자신의 작품이다. 머리로 외우고 익힌 지식은 쉬 잊혀진다. 몸으로 부딪혀 깨친 이치는 오래 새겨진다. 나의 행복은 비교를 모르는 것. 나의 불행은 남과 비교하는 것. 나에게는 오직 하나의 비교만이 있을 뿐 어제의 나보다 더 나아진 나인가. 우리는 지나치게 다른 무언가가 되려고 한다. 사람은 자기 자신이 되는 것만으로 충분한데 오늘은 오늘로 충분한 것. 오늘의 실망도 미움도 괴로움도 그만 접자. 새로 새도 지친 날개를 접는다. 접어야 다시 내일의 창공을 날 수 있으니. 한 해를 돌아보며 나에게 선물로 다가온 올해의 기인은 누구였던가? 나를 남김없이 불사른 올해의 시기는 언제였던가? 이상 밑줄 그은 문장을 읽어보았습니다. 이 책의 아주 짧은 문장과 사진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가 라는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그 마음과 그 생각들을 흘려보내지 말고 그 생각들 안에서 진정한 나를 만나는 것, 그것이 이 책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어느 문장 하나 허투루 읽고 넘길 것이 없습니다. 잠깐만이라도, 잠시만이라도 문장들 안에서 머물러 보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박노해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책은 지난 삼십 년 동안 날마다 계속해온 나의 걷는 독서 길에서 번쩍 불꽃이 일면 발걸음을 멈추고 수첩에 새겨온 한 생각이다. 눈물로 쓴 일기장이고 간절한 기도문이며 내 삶의 고백록이자 나직한 부르짖음이기도 하다. 그리고 그리운 그대에게 보내는 두꺼운 편지다. 저 먼 사막 끝 마을에 흰 설원에 이르기까지 그곳에 가슴 시린 나의 풍경을 찍은 사진 엽서 한 장에 돌, 돌에 새기듯 썼으나 붙이지 못하고 차곡차곡 담아온 편지다. 지금 세계에 검은 그림자, 그림자가 드리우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장벽이 세워지고 있다. 그러나 인간은 걷는 존재이고 만남의 존재이고 읽는 존재이다. 앞이 보이지 않는 불안하고 삭막한 이 시대에 부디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사라지지 말자고 이제와 내 품속의 편지를 띄워보낸다. 이 걷는 독서가 그대 안에서 많은 생각과 지식들을 목적의 단 한 줄로 깨어내는 삶의 화두가 되고 창조의 영감이 되고 어려운 날의 도약대가, 되, 도약대가 되기를. 어디서든 어디서라도 나만의 길을 걸으며 걷는 독서를 멈추지 말자. 간절한 마음으로 읽을 때 사랑, 사랑의 불로 읽을 때 걷는 독서는 나를 키우고 나를 지키고 나를 밀어 올리는 신비한 그 힘을 그대 자신으로부터 길어내줄 테니 걷는 독서를 하는 순간 그대는 이미 저 영혼의 빛으로 이어진 두 세상 사이를 걸어가고 있으니. 이천이십일 년 유월 박노해. 마지막으로 나답게 살기 위한 여덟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여행은 시간의 속도를 재배, 재발견하는 일이다. 나를 둘러싼 환경이 달라지면 새로운 내가 보인다.
소유물이 적을수록 삶은 단순해지고 마음도 평온해진다. 주기적인 비움의 작업을 통해 공간에도 정신에도 여유를 선물해보자. 비울수록 채워진다. 운동이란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한 목적뿐만 아니라 뇌를 활성화시켜서 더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사고를 돕는 활동이기도 하다. 독서는 창처럼 날카로운 통찰을 안겨주면서도 방패처럼 자신의 마음을 지켜주기도 한다. 명상은 자신의 생각, 감정을 알아차리는 일이다. 그 다음에 몰입을 하면 성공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휴식. 나는 일과를 마치며 주로 걸으며 휴식을 취한다. 감사합니다.